임란칸 기억하시죠? 파키스탄 전 총리 감옥에 있었는데 지금 아직도 감옥에 계실걸요? 이분이 유명한 크리켓 선수였어요. 그리고 예전에 영국에서 그 교수 활동도 하셨어요. 워낙 유명한 뛰어난 선수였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의 비서실장이 이분의 이름을 옥스퍼드 총장 후보에다가 올려놨어요. 이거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올려놨대요. 그리고 다음 달 이십육 일인가 이십사 일인가 그때부터 투표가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분의 목표는 임란칸을 옥스퍼드 대학 사무총장으로 아니면 옥스퍼드 대학 총장으로 선출시키는 거. 왜냐면 어차, 어차피 예전에 대학교에서 일하신 적이 있어요. 이분이 뭐 크리켓 선수 출신이긴 하지만 뭐 체육학과? 체육학과에서 선생님은 일하셨죠. 그 학계에서 학계에다가 몰리는 사람 아니에요. 그래서 옥스퍼드 대학의 다음 총장이 누가 될 것인지 저도 궁금합니다.